탈북자들이 영어로 북한 정권의 실체를 알리고 체제 변화를 촉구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평해튼아이트라고 하는데요. 2014년 북한 노동당 39호실 고위관리였던 아버지와 함께 북한을 탈출해서 미국에 정착한 이현승, 이서연 두 남매가 진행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북한의 소위 엘리트 계층마저 위협하는 김정은 정권의 폭압성과 극도로 열악한 인권 실태를 비판하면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필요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2016년 워싱턴 포스트지를 통해서 북한 상위 1% 엘리트 계층으로 소개가 된 적이 있죠. 평양에 살면서 뉴욕 맨하튼 수준의 삶을 누렸다고 해서 평해튼이라는 신조어의 주인공으로 묘사됐던 게 인상적이기도 합니다. 11월 12일 VOA 미국의 소리방송의 인터뷰가 실려 있는데요. 참고할 부분이 있어 인용을 해봅니다. 이들은 북한 엘리트 계층의 불안한 일상을 강조합니다. 동생 서연 씨의 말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던 시절 저의 제일 친한 친구이자 대학 4년 기간 동안 같이 방을 썼던 룸메이트가 제 눈앞에서 보위부 요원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도 착하고 공부도 잘하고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친구의 가족이 또 내 친구가 그렇게 처참하게 끌려가는 걸 목격하는 그때 그 당시의 심정과 그 후에 그의 가족에게 생긴 비참한 결말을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 외에도 말레이시아 대사의 아들이나 또 수많은 저의 친구의 가족들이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고 부모들이 처참히 처형되고 하는 사실들을 접하게 되면서 이 사회가 잘못됐다는 인식, 또 이 사회를 바꿔야 되겠다는 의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서연 씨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 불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북한의 잘못된 체제 속성에 대해 잘 들여다보고 깨우치고 또 그들이 자유세계를 찾았으면 하는 바람이라면서 또 그들만 자유를 찾는 게 아니라 북한에 남아있는 북한의 동포들에게도 자유를 찾아주는 일에 같이 동참하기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빠인 이현승 씨는 자신의 군복무 시절 이른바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국제사회가 그때 당시에 북한에 지원을 많이 했습니다. 한국도 식량 지원을 많이 했고요. 지금 한국에 와서 보니까 그때 남북 교류하고 식량 지원하고 이런 게 다 북한 주민들한테 갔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북한 주민들한테 그 식량이 간 건 아니고요. 북한 군인들이 다 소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대에서 한국 대한민국에서 지원한 쌀이라고 적힌 쌀 포대를 날라고 모든 군인들이 섭취를 했습니다. 2000년대 이전까지는요, 군부대에서 식량이 없어가지고 군부대에서 하루 두 끼 먹고 이런 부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2000년 초반에 남북 정상회담을 시작하면서부터 식량이 대대적으로 들어오게 되고 대부분의 식량이 한국으로부터 지원된 쌀이었고 북한의 거의 모든 군부대가 한국에서 지원된 쌀을 가지고 식량을 공급했었고.
결국 인도적 지원의 실체는 117만 명에 달하는 북한 군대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사실 고아원이건 영아원이건 빵공장이건 국수공장이건 마찬가지죠. 군인들을 먹이고 입히고 살려내는 수단이 되죠. 그렇게 해서 쿠데타, 내전, 내란이 일어날 수 없도록 결과적으로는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를 돕는 것입니다. 이들은 해외에 살면서 자유가 소중한 것을 알게 됐고 김정은 정권의 비인간적인 만행들을 보면서 그 정권을 위해 더는 복무할 수도 또 그 밑에서 살 수도 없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탈북을 결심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자유의 확산, 보편적 가치의 북진이라는 것은 김정은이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흐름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이들은 평해트나이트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가 평양도 맨하탄처럼 자유가 상징인 도시가 되기를 바라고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뉴요커들처럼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기를 바라는 뜻에서 이름을 붙였다고 말합니다. 또 그들이 북한 전체의 자유를 가져다 주기를 바란다. 즉 평양 시민들이 북한 전체의 자유를 가져다 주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북한의 자유를 바라고 또 일하는 이들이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을 먼저 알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뉴욕과 미국은 자유로운 나라죠. 그러나 죄악과 음란이 공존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렸던 평양의 비전이 될 수는 없죠. 뉴요커들처럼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의 욕구와 욕망과 욕정을 마음껏 표출하는 자유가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평양을 포함한 북한 전역에 뿌려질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평양의 거리마다 마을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경배 소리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 뜻에 합한 헌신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들에게 기름 부으시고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북한의 이탈한 청년들은 물론 한국의 청년들, 교포 청년들이 진정한 북한의 자유를 위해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예수의 피가 뿌려지는 그 자유를 위해 헌신하는 이들이 나올 수 있기를 중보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 21절 성경 마지막 말씀 선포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속히 오시기를 기도합니다. 어서 오시옵소서. 그것을 위해 북한의 우상추재 체제의 철문을 부수어 주옵소서. 그를 위해 중국 공산체제의 돌문을 깨뜨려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미혹하고 핍박하고 억누르는 모든 유물론 사단의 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타이밍의 역사를 치유하실 것입니다. 머지않아 선교의 길목인 한반도에 여호와의 맹렬히 노하는 날이 임할 것입니다. 하늘이 진동하며 땅이 흔들릴 것입니다. 가련한 북한 동족들은 슬픔과 곤고와 수고하는 고욕에서 구원될 것입니다. 한국의 남은 자들도 안식을 누리게 되겠죠. 뱀뿌리 같고 독사 열매 같고 나는 불뱀 같던 김일성 왕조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계명성처럼 무너질 것입니다. 자기 땅을 망하게 했고 자기 백성을 죽인 자들은 땅에 찍혀 자기 무덤으로 내어 쫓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던 한반도 우상숭배 세력들, 김일성 망령에 잡힌 자들은 멸망의 비를 맞게 될 것입니다. 평양의 태양상 고슴도치 굴혈이 될 것입니다. 썩은 물웅덩이로 가라앉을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남아 부르짖는 한 악인의 몽둥이는 부러질 것입니다. 패권자의 홀은 꺾어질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민족을 치실지라도 치신 후에는 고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쫓기는 자, 유대에서 숨은 자처럼 끝에 몰려있는 한국의 남은 자들, 북한의 견뎌낸 자들과 함께 거룩히 구별된 씨앗이 돼서 땅끝까지 이방과 아랍을 비추는 빛이 돼서 만주와 연해주 대륙과 초원으로 뻗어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압록강, 두만강 그 위와 아래 사망의 땅에도 구원의 우물이 열리고 백성들은 기쁨으로 물을 깃게 될 것입니다. 한라에서 백두를 넘어 땅끝까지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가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경영을 이루어 주옵소서. 열방을 향해 편손을 이제 뻗어 주옵소서. 경배의 대로를 열어 주옵소서. 세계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남은 자들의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말씀을 믿게 하시고 길을 열어 주옵소서. 말씀을 믿게 하시고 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평양의 우상숭배 체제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뜨려 주시고 저희들의 남은 일생이 북한에서 교회 짓고 예수의 제자들을 길러내 땅 끝까지 복음 전하는 거룩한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그렇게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